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어떤 문을 지나오셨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행복을 꿈꾸면서 승리를 꿈꾸면서 많은 문들을 우리는 지나왔습니다. 원하던 학교에 입학을 하고 또 원하던 직장에 들어가고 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이렇게 입학의 문이나 취업의 문이나 결혼의 문을 지나면서 야, 나는 승리했다, 나는 행복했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또 어떤 분들은 아, 내가 그때 그 문을 지나지 말았어야 되는데, 내가 그 문을 노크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왜 내가 그 문을 이렇게 지나서 내 삶이 이렇게 되었는가 후회하면서 안타까워하는 그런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은 어떤 문을 지나실 것입니까? 여러분들의 삶과 영혼 가운데 정말 중요한 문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문을 노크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의 문이 있고 구원의 문이 있고 천국의 문이 있고 영생의 문이 우리 앞에 있는데 여러분들 그 문을 노크하고 계십니까? 그 문을 통과하셨습니까? 그 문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오늘 예수님께서는 본문에 내가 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문이다. 너희를 위한 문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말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10장 말씀을 읽었는데 10장 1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양의 문으로 들어가는 자가 목자다. 문으로 들어가지 않는 자는 다 절도며 강도다. 목자는 양의 이름을 부르면서 인도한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를 따라간다. 예수님이 이렇게 비유로 양 우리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알아듣지 못했어요. 6절에 보시면 도대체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이해하지 못했다고. 예수님의 비유를 보시면요, 듣지 못하는 사람을 듣게 하는 것으로 비유를 말씀하시기도 하지만 반대로 자기는 잘 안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듣지 못하도록, 알지 못하도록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너무나 쉬운 말씀인데 그 비유의 말씀을 마음이 깨끗하고 마음 문을 열고 있는 사람에게는 그 말씀을 통하여 천국의 비밀을 발견하게 되는데, 자기 생각이 강하고 자기 주장과 율법적인 의식을 가지고 마음의 문을 닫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오늘 예수님의 이 비유를 도무지 깨닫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7절 이하에 다시금 또 쉽게 말씀을 주십니다.
양의 우리와 연결시켜서 나는 양의 문이다. 그리고 우리가 다음 주에 보게 될 것처럼 양떼와 관련지어서 나는 목자다, 나는 선한 목자다. 이렇게 예수님이 다시금 비유로 말씀하신 것이 우리가 오늘과 다음 주일에 은혜 받고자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말씀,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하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얻고자 합니다. 여러분, 문이라는 것이 도어라고도 하고 게이트라고도 하는데, 오늘 예수님이 문이라고 하신 이 말씀을 원어를 보면은 헬라어로 θύρα라고 되어 있습니다. θύρα. θύρα라는 것은 뭐냐면 정상적인 통로라는 것입니다. 안정적이고 평안한 통로. 나는 너희들 인생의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가장 안전하고 평안한 문이 된다, 통로가 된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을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을 치는 풍속에 대하여 우리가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을 치는 풍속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주로 겨울철에 마을에 큰 공동 우리를 만들고 양 우리에 각자의 양들을 다 그 우리 안에서 지내게 합니다. 밤을 지내게 하고 낮에는 밖에 나가서 풀을 먹게 하고 저녁이 되면은 그 우리 안에 들어와서 밤에 잠을 자게 만듭니다. 목자들이 돌아가면서 문지기로 양을 지키게 됩니다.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 또 하나의 방법은 봄부터 가을까지는 목자들이 각자 자기가 돌보는 양들을 데리고 푸른 초장을 찾아 나서게 됩니다. 들로 나서고 골짜기를 지나고 산을 넘어서 양들을 유목 생활하면서 양들을 치는 방법입니다. 저녁이 되면 양들이 그 밤을 지내야 되는데 변변한 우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목자들이 돌로 울타리를 쌓습니다. 그리고 문, 제대로 된 문이 없으니까 그 문에 목자가 누워서 잠을 잡니다. 목자가 누워서 양들을 지킵니다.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비유는 두 번째 경우에 해당됩니다. 들에서 야외 그런 우리 안에서 이 양들이 생활하는 가운데 나는 양의 문이다. 이것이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배경입니다. 오늘 양의 문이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의미가 무엇일까? 먼저 7절 말씀을 보십시오. 7절 한 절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아멘. 나는 양의 문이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들이 정말 이 비밀을, 이 진리를 깨닫기를 원한다. 나는 양의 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 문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원어를 보면은 정관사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영어로 표현하자면 I am a gate, a door가 아니라 I am the door라고, 유일한 문이라고, 양 우리에 하나밖에 없는 그 우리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문이라고, 그 문이 바로 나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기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메시지가 있습니다. 양의 문은 오직 하나뿐이라는 것, 다른 문이 없다는 것. 이 우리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문은 오직 양의 문이 되신 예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양의 우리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양들은 예수 안에 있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을 의미할 것입니다. 우리가 양의 우리에 들어가려면, 양과 같이 연약한 우리가 그 우리 안에 들어가려면 그 문을 통해서만이, 오직 그 유일한 문을 통해서 그 우리 안에 들어갈 수 있다고, 예수밖에 구원의 길, 구원의 문, 다른 것은 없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편리주의 시대입니다. 상대주의 시대입니다. 그리고 다원주의 시대입니다. 여러분, 상대주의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모두가 개성이 있기 때문에 다 인정하자는 것입니다. 너도 좋고 너도 좋고 나도 좋다. 우리 서로 인정하자는 것입니다. 각각 개성이 있고 각각 자기 주장이 있는데 부인하지 말고 서로 서로 인정하면서 조화를 이루자, 화합하자, 하나가 되자. 이것이 상대주의입니다. 다원주의입니다. 종교에 다원주의가 들어와, 상대주의가 들어와서 너의 종교만 인정하지 말고 나의 종교도 인정해달라는 것입니다. 다 좋은 게 아니냐, 다 결국 선한 것 아니냐, 다 결국 다 구원에 이르는 것 아니냐. 여러분, 종종 구원의 비밀을 이야기하면서 등산의 비유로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결국 정상에 오르는 길은 여러 가지 갈래의 길이 있는데 A코스가 있고 B코스, C코스가 있는데 결국 가다 보면은 마지막에는 정상에 이르는 것 아니냐. 구원이 기독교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구원이 예수만 믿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다른 종교에도 다 구원이 있는 것이 아니냐. 여러분, 종교 다원주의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종교학에서는 그것이 학문적으로는 그렇게 통용될지 모르지만 여러분, 기독교의 복음적인 입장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영적인 구원을 받는 그 문제에 대해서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기독교를 믿지만 나의 자녀들, 손주들이 그래, 종교는 자유니까 너희들 편한 종교를 택해서 믿어라. 그 종교도 괜찮아. 그것도 고등종교니까 한번 믿어봐. 여러분, 이렇게 쉽게 넘어갈 수 있습니까? 등산의 경우를 우리가 영적 구원에 연결시켜서 여러 가지 갈래의 길이 있고 코스가 있고 그 길을 따라서 가다 보면은 결국은 마지막에는 영혼 구원의 정상에 오를 수 있어. 여러분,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까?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믿는 절대진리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예수 외에 다른 길이 없다고, 예수 외에 다른 문이 없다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가 사도행전 4장 12절에 그는 이렇게 선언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예수 외에, 예수 밖에 다른 구원 받을 만한 이름이 없다고 사도 베드로가 분명하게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이름이 있고 여러 종교가 있는데 그 중에 예수의 이름이 제일이야, 예수 믿는 게 최고야, 그 얘기가 아닙니다. 예수 외에 다른 구원의 길이 없음을 분명히 알라고, 예수 이름 외에, 예수의 그 문 외에 다른 문으로, 다른 길로, 다른 방법으로 그 우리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어떤 사람은 뛰어넘어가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가 문을 만들고 내가 스스로 구원을 얻고자 하겠다고, 구원을 이룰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럴 수 없다고. 오늘 예수님, 구원의 문은 오직 이 문밖에 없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노아의 홍수 시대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120년 동안 방주를 지었습니다. 구체적으로 길이는 어떻게, 높이는 어떻게, 자재는 어떤 자재를 사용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 가운데 그 큰 방주의 문은, 들어가는 문은 오직 하나야. 하나야. 여러분, 이 문이 무엇을 상징할까요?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결국 우리가 죄 가운데, 죽음 가운데, 어둠 가운데 사는 우리가 영생의 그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구원받기 위하여 우리가 붙들 것은, 바라볼 것은 오직 예수밖에 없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한 양들을 위한 문은 오직 예수밖에 없다. 양의 문이 되신 예수 그 한 분을 통하여 우리가 구원의 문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로 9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내가 문이다. 역시 마찬가지예요. 내가 그 문이다. 내가 유일한 문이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는다. 나로 말미암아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를 통해서만, 나를 믿음으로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임을 믿는 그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양의 문을 통해서 구원을 받습니다. 더 정확하게 표현한다면 양의 문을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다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스스로 문이 되고 싶은 사람들이 많아요.
스스로 노력해서 스스로의 공로로 스스로의 선행으로 구원을 이루고자 하는 그런 소원을 가지고 있는 사람 많아요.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양의 문 외에 넘어가려는 자, 비껴가려는 자, 스스로 문이 되고자 하는 자, 아니면 다른 편법으로 그 우리에 들어가고자 하는 자들은 오늘 성경 말씀대로 절도요 강도다. 그럴 수 없다. 들어갈 수가 없다. 이룰 수가 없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직 그 문을 통해서만, 노아의 방주의 문이 오직 하나였던 것처럼 광야에서 성막을 지을 때 동쪽에 있는 그 문, 그 문을 통해서만 은혜의 보좌 앞에 들어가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생명의 문이 되시는 그분을 믿음으로만 하나님의 은혜, 구원의 은총을 받을 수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제가 질문 한번 드려볼까요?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 나는 구원의 문을 통과했는가? 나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다는 확신이 있는가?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아멘, 믿습니다. 나는 분명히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다는 확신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분도 있지만 잘 모르겠는데요. 내가 정말 구원 받았는지, 어떤 때는 찬양하며 기도하며 눈물도 나고 가슴도 뜨거워지면서 구원받은 것 같은데 예배당을 나서면서 주차장에서부터 사람들을 만나면서부터 전혀 구원받지 못한 사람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내가 정말 구원받았나? 확신이 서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양의 문을 통하여 구원을 받으면 그 증거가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반드시 자기가 구원받았는지를 점검할 수 있는 첫 번째 객관적인 증거가 있어요. 그 증거는 말씀으로 내게 오고 말씀이 내 안에서 아멘으로 확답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믿으면 구원 받는다. 나는 예수 믿음으로 구원 받았다. 이 말씀이 내 안에 아멘, 믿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확증할 수 있다면 여러분 구원의 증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에요. 우리가 읽고 있는 요한복음 10장 조금 더 뒷면에 보면은 27절 28절 말씀 보십시오. 제가 27절 보겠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28절 같이 봉독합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아멘. 양의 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양의 문을 통하여 그 우리 안에 들어온 자는 영생을 주었다고, 그 영생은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그 누구도 빼앗아가지 않을 것이라고, 이 말씀이 내 안에 확신으로 자리 잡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아멘으로 예, 맞습니다. 나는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이렇게 확신할 수 있다면 그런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또 하나의 증거가 있어요. 말씀으로, 객관적인 증거로 내게 다가오고 동시에 내적인 증거가 있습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끊임없이 나를 도와주십니다. 나는 못해요. 나는 잠깐 섰다가 또 넘어져요. 근데 성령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셔요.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다. 끊임없이 나를 붙들어 주셔서 나로 하여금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나로 하여금 주님께 다가가게 하시고, 찬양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시고, 내 힘으로는 안 되는데 사랑하게 하시고 용서하게 하시는 것을 내가 느껴요. 경험하게 돼요. 성령님께 붙들린 인생이구나. 성령님의 도움을 받는 인생이구나. 끊임없이 흔들리는 터전 가운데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 성령의 역사하심을 내가 체험하게 된다면 나는 하나님의 백성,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것을 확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다시 한번 9절 말씀을 보십시오. 제가 9절을 봉독하겠습니다. 10장 9절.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들어가며 나오며, 양의 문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주님과 동행하면서 꼴을 얻으리라. 꼴을 얻는다는 게 뭐예요? 푸른 초장으로 그분이 인도해 주시리라. 나에게 영적인 꼴을 주시리라. 육신의 꼴을 주시리라. 물질의 꼴을 주시리라. 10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양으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꼴을 얻게 하리라. 풍성하게, 더 풍성하게 얻게 해주신다고 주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세 번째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양의 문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영적인 삶은 더 풍성케 해주신다고 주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님을 믿으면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영적인 복만 사모해. 또 어떤 분들은 그냥 물질적인 복만 사모하면서 거기에 매달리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영적인 복만 사모하고 내 인생의 사회생활과 가정생활과 물질생활 그냥 도외시하고 외면하면서 영적인 것만 추구하는 것 아닙니다. 영적인 것은 제껴놓고 그냥 물질적인 것, 잘 먹고 잘 살고 건강하고 그것만 추구하는 것, 그것도 온전한 신앙의 모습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마태복음 6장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의 인생에 필요한 것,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내가 채워주리라. 주님이 우리에게 꼴을 주신다, 더 풍성케 하신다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에 필요한 것 때를 따라 주께서 공급하신다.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는 목자 되시는 그분, 양의 문이 되시는 그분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채워주신다. 시편 23편 말씀처럼 부족함이 없게 해주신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인생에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내 잔이 넘치나이다. 감사하며 만족하며 주님 앞에 기쁨으로 사는 인생으로 만들어 주신다. 그렇다면 여기서 또 하나의 질문을 우리에게 던져봅니다. 나는 구원의 확신은 있는데, 예수 믿고 구원받아 오늘 밤 죽어도 나는 천국 간다는 믿음은 있는데 왜 내 인생이 이렇게 풍성하지 못할까? 내 영적인 삶이 왜 이렇게 풍성하지 못할까? 강바닥을 이렇게 드러낸 것처럼 내 인생에 하나님의 은혜가 왜 이렇게 메말라졌을까? 내가 왜 이렇게 마음이 뜨겁지 못하고 왜 내 마음이 이렇게 차디찬 얼음장같이 되었을까? 원인이 어디에 있을까요? 분명히 구원받은 것은 아는데 왜 내 인생이 영적으로 또 가정에서 일터에서 풍성하지 못할까? 저는 그 답을 오늘 9절에서 다시 한번 찾게 됩니다. 9절에 보면 이런 말씀합니다. 구원을 받을 뿐만 아니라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들어가며 나오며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양의 문이 되시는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동행하면서 예수님을 통하여 들어가고 예수님을 통하여 나오고 예수님을 통하여 보내주시고 예수님을 통하여 불러주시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 삶 가운데 내가 만들지 못하는 영적인 풍성함의 은혜를 누리게 되리라. 여러분, 우리는 양과 같은 존재입니다. 우리 스스로도 우리를 구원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우리 스스로도 우리의 인생을 풍성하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내 힘에는, 내 능력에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만이, 목자 되시는 주님만이, 양의 문이 되시는 주님만이 내 인생을 풍성하게 해주신다고. 그래서 들어가며 나오며 주님과 동행하는 경험, 계속된 경험, 계속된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이 내 인생에 채워주시고 그리고 만져주시고 그리고 베풀어 주시는 은혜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풍성한 영적인 삶, 영적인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구원의 확신을 갖는 것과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과 동행하며 그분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사는 그런 인생을 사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간절한 소원이고 지금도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안타까운 그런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프랑스 파리 개선문 못지않게 유명한 관광객들이 자주 가는 한 성당이 있습니다. 노트르담 대성당. 빅토르 위고가 지은 노트르담의 곱추라는 작품으로 더 유명해진 성당. 나폴레옹 황제가 대관식 했던 곳, 드골 대통령이 장례식을 했던 곳, 지금도 유명한 인사들이 대관식을 하고 장례식을 하는 유명한 성당입니다. 그 노트르담 대성당의 정문이 있습니다. 아주 웅장한 정문입니다. 거기에 보면 예수님이 조각되어 있고 예수님의 12사도가 조각되어 있고 그 위에는 구약에 나오는 유대 왕들 28명의 왕들이 조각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성인들이 조각되어 있습니다. 웅장합니다. 그 정문의 이름을 최후 심판의 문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다른 말로는 천당문이라고 부릅니다. 사람들이 그 교회를 들어가면서 내가 천당문에 들어왔다, 내가 최후의 심판 그 문을 통과하여 나는 주님의 품에 들어왔다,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며 들어가고 나오는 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웅장하게 아름답게 천국문이라고 천당문이라고 그렇게 조각을 하고 이름을 붙였지만 거기에 만약에 믿음이 빠진다면, 예수님의 복음이 빠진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이 빠진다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여러분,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우리가 예배당에 교회에 예배드리러 올 때에 예수님의 이름을 붙잡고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주 앞에 나왔습니다. 양의 문이 되시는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함을 받고 양의 문이 되시는 예수님을 통하여 풍성한 은총의 삶으로 살아갑니다. 이 고백과 이 믿음이 빠진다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 주일 아침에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유일한 구원의 문이며 생명이 되시는 그분을 여러분 놓치지 마십시오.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생명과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끊임없이 경험하시고 증거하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일터가 언제나 구원의 문이 되시며 은혜의 역사가 되시는 예수님을 의지하며 이번 한 주간 동안도 승리의 여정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